자, 우리 인간과 같은 동물에게는 뭐가 생존에 더 긍정적인 영향을 끼친다라는 질문이고요. 여기 S로 들어가는 단어 한번 찾아보도록 할게요. 동의어 계속 나오거든요. 자, 같이 사는 거, 소속 욕구, 소속하고 싶어 함. 예, 플러스를 잡는 질문입니다. 자, 우리 같은 인간과 같은 창조물에게 있어 evolution smiled upon. 자, 진화는요, 뭐뭐를 향해서 웃는다니까 뒤에 나오는 내용 플러스입니다. Those with a strong need to belong. 소속 욕구가 강한 사람들을 향해서 웃는다. 즉, 여기서는 욕구고요. 소속 욕구가 강한 사람들이 더 살아남는다는 뜻이겠죠. 계속 나옵니다. 그리고 생존과 번식은 criteria, 얘는 복수 형태입니다. 얘 단수는 criterion이에요. 네, 얘 쓰면 안 되고 복수인 criteria입니다. Then for success by natural selection. 생존과 번식은 자연 선택에 의한 성공의 하나의 기준, 성공의 기준이고요. 그리고 뭐 하는 것은 forming relationships with other people, 다른 사람들하고 관계를 만드는 거, 형성하는 것은 useful 플러스래요. 아까 smile하고 같은 거예요. For both survival이고 reproduction에 유용합니다. 뭐가요? 소속 욕구, 그 다음에 또 뭐가 같은 거죠? 관계 형성하는 거. 자, 그리고 비교 나와요. Groups can share resources, care for sick members. 자, 그룹이 되면 우리가 그룹이죠. 그룹. Individual이 아니라 자, 그룹이 되면 우리는 할 수 있는 거 많이 나와요. Can share 1번. 자원을 공유하고 그 다음에 아픈 멤버들을 같이 돌보고 그 다음에 predator 포식자를 쫓아내고 같이 쫓아내는 거죠. 그리고 적을 향해 같이 싸우고 그 다음 divide task 분업을 할 수 있죠. So as to, in order to 뭐뭐 하기 위해서 부사적용법의 목적이죠. 능률을 올리기 위해서. 자, 그리고 마지막 거에 여섯 번째 contribute to survival in many other ways. 많은 다른 방법으로 생존을 contribute 기여할 수 있습니다. 특히 individual 개인 대 그룹이죠. Want the same resource. 개인이랑 그룹이 같은 자원을 원할 때 누가 이기겠어요? 당연히 그룹이겠죠. The group will generally prevail. 만연하다. 지배하는 거죠. So competition for resources, 자원을 향한 경쟁이요. Would especially favor, prefer, 뭐 a need to belong. 뭐를?
소속 욕구를 좀 더 좋아합니다. Belongingness 똑같이 계속 나오죠. Belongingness는 그래서 소속 욕구는요. 마찬가지로 promote 플러스죠. Reproduction 번식을 증진시킵니다. 예를 들면 by 뭐 하면서 and 그리고 특히 by 뭐 하면서. 자, by 첫 번째 갈게요. 잠재적인 짝이죠. 을 데려온대요. Bring A into 어디로? Contact with each other. 서로 서로 소개를 시켜주고 그리고 또 특히 by 뭐 하면서 parents together, keeping parents together to care for their children. 아이들을 돌보기 위해서 양쪽 부모님 둘 다죠. parents는 s 붙으니까 를 둘 다 유지하면서 reproduction을 promote 증진시킵니다. 자, 여기서 끝나 가로 마지막 가로 닫고요. 여기서 자를게요. 근데 그 아이들은 어떤 아이들이야? 주어가 없고 주관대죠. 계속적용법 and they. 그리고 그들은 아이들은 are much more likely, be likely to 훨씬 더 뭐 하는 경향이 있다, 더 살아남는 경향이 있어요. If they have more than one caregiver. 한 명 이상의 돌보는 사람이 있을 때, 보호자가 있을 때. 자, 그래서 여기 나오는 거는 결속력, 같이 함께 하는 거. Solidarity죠. Increases the 생존의 전망, prospect. 자, 그리고 solidarity 여기 결속, 뭐 bond, 아까 나오는 뭐 belongingness 이런 것들 네모친 거 다 나올 수 있는데 얘랑 비슷하게 생긴 solitude. Solitude는 뭐예요? 고독이죠. 얘는 다른 단어니까 조심.